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안우리 선교사입니다. 운동하는 전도사, 운동하는 선교사이고 또 선교하는 트레이너, 전도하는 트레이너입니다. 부활절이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계란을 준비를 했어. 부활절에 만나지 못하니까 이거 구운 계란이니까 바로 까서 먹을 수 있는데, 일단 운동하고 이제 단백질도 보충해야 되니까 운동하고 <laughs> 하나씩 가지고 가. 알지? 받아서 가. 고린도전서 6장 20절 말씀인데 내가 읽어줄게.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몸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려면 일단 건강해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게 운동할 이유가 충분히 되는 거야. 우리 몸을 건강하게 잘 가꾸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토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달란트를 잘 개발해서 그걸로 주일에만, 교회에서만, 예배 드릴 때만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몸으로 하는 모든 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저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제가 4살 때부터 목사님이 되고 싶다고 얘기했다고 해요. 어릴 때부터 그냥 계속 교회에서 자라면서 중학교 때까지 그냥 계속 나는 목사님이 돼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생각이 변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라왔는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와서 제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선교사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태권도로 선교를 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태권도 학과를 진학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전도사 사역을 사임을 했었어요. 사임을 했고 이제 나는 교회 사역은 안 하고 스포츠 현장 사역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제 은사님이 이제 담임 목회를 하시면서 부르셨어요. 꼭 같이 사역하고 싶다. 그래서 기도하던 중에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 교회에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교회 전도사도 하게 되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하게 돼버렸습니다. 네. 동시에 해서 유익한 점은 그래서 교회에는 그래도 신자들 위주로 만남을 갖게 되는데, 이제 스포츠 현장에서는 믿지 않는 분들한테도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제가 학교 앞에서 이제 전도하면서 이제 교회에 나오게 된 학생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제 이름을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해놨냐면 헬창이라고 저장해놨어요. 이 헬창이라는 의미가 요즘 젊은 친구들 사이에 헬스에 이제 푹 빠져있는, 완전 헬스 매니아나 이런 헬스를 잘하는 사람들 지칭하는 건데, 그 친구들 눈에는 제가 교회 전도사로 보이기보다 학교 앞에서 저 사람은 헬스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저랑 이제 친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이제 계기가 돼서 아이들이 거기에 이제 좀 매력을 또 느껴서 교회에 나오게 됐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면서 아이들 신앙생활 열심히 하게 됐거든요. 동시에 두 가지를 함께 하면서 이게 서로 시너지가 좀 생기게 발생하게 되는 거를 많이 느꼈고, 그리고 사실 교회 사역자들이 생활비 부분에서 고충을 많이 겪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비량 선교의 그런 모델을 조금 제가 체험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스포츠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직업을 통해서 발생하는 그 수입이 결국엔 아이들한테 또 섬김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역적인 또 시너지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점이 유익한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태권도 학과에 진학하기 위해서 고등학교 때 태권도 학과 입시를 계속 준비를 했고, 결국에는 태권도 학과도 붙고 신학대학교도 붙었는데 신학대를 선택해서 갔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태권도 선교단을 만나게 됐고, 태권도 선교단에서 훈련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 태권도 선교단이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양질의 훈련을 또 추가적으로 받게 된 거죠. 그렇게 태권도 훈련을 받고 특전사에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는 거를 접하게 됐죠.
보디빌딩이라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교회 사역을 내려놓고 이제 스포츠 현장에 내가 직접 진짜로 들어가야겠다 마음 먹고 나서부터 트레이너로서의 그런 갖춰야 될 자격증도 따기 시작했고, 공부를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이제 트레이너로 일한 지 5년 좀 넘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계속 목회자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고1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인격적으로 영접을 하게 됐습니다. 그 비슷한 시기에 있었던 사건이 2004년도였는데 이라크에서 김선일 씨 피랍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제가 마침 또 태권도라는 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 세 가지 사건이 이제 맞물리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아, 저런 곳에도 복음이 필요한데 저곳에는 목회자들이 들어갈 수 없구나. 그냥 기존의 선교사들이 들어가기는 어렵구나라는 거를 그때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이제 태권도라는 것이 있으니까 그럼 내가 가서 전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고, 하나님이 저를 이제 너는 선교사다, 그 부르심을 주셔서 그 이후로 이제 계속 선교사, 그것이 저의 소명. 제가 그것을 놓칠 때마다 하나님 계속 그 처음에 고등학교 1학년 때 저를 부르셨던 그걸 계속 상기시켜 주시면서 지금까지 이제 선교사를 계속 꿈꾸며 오게 됐습니다. 저희는 지금 유라시아의 F국으로 나라를 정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가게 된 그런 계기는, 그 마음을 품게 된 계기는 그곳에 있는 이제 장로님을 알게 됐어요. 비즈니스 선교를 하고 계시는 장로님이신데 스포츠 센터를 굉장히 크게 운영을 하십니다. 근데 그곳에 이제 현지인 트레이너들도 있지만 함께 사역할 수 있는 그런 한국 트레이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고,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그분을 알게 됐고, 그래서 그분이 강력하게 한번 와서 보고 가라 라는 요청을 계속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작년, 그러니까 2020년 1월 달에 정탐을 다녀오게 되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좀 확인을 하고 이제 우리 가정이 이곳에 와서 선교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을 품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언어가 좀 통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몸만 있으면 서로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를 통해서 관계 형성을 이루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만난 하나님은 또 오영필 선교사님이랑 함께 <laughs> 저희가 배를 타고 가는 가운데 만나게 된 그런 묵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생각이 뭐냐면 배가 너무너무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안 나갈 수 있나 싶을 만큼 안 나가는데 알고 봤더니 바람이 맞바람을 맞고 있어서 이게 나가고 싶은데 배가 안 나가는 거였어요. 나중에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이제 맞바람이 아니라 그냥 바람을 이제 순풍을 맞다 보니까 배가 좀 빨리 나가는 거예요. 아까보다 훨씬 빨리. 그것을 묵상하면서 시편 37편에 보면은 비틀거리기는 하지만 아주 넘어지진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거. 그 말씀을 얼마 전에 아내랑 묵상을 했는데요. 저희가 많이 비틀비틀대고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많았는데 하나님이 아주 넘어지지는 않게 우리를 계속 붙들고 계셨다라는 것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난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요즘 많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선교는 읽혀지는 것이다. 왜냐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얘기는 편지의 주인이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 이게 제대로 읽혀지지 않았을 때 솔직히 편지를 욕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편지를 쓴 사람을 욕하는 거지. 편지의 주인이 욕을 먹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편지의 주인이 욕을 먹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제 진짜 선교란 것은 삶을 똑바로 <laughs> 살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적어놓으신 것과 내 삶이 일치해서 그것들을 사람들이 오해 없이 읽고 받아들였을 때 그들이 주님을 알게 되고 편지의 주인을 만나게 되고, 그것이 선교 아닌가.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말보다 나의 선교적인 삶이다 라고 생각합니다.